A 사 종이를 반으로 접고 펼쳐서 접은 선을 중심으로 양쪽에서 접어줍니다. 이걸 문접기라고 합니다. 잘 접고 손톱으로 꾹꾹 잘 눌러줍니다. 접은 선을 잘 눌러주고 펼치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접지 않았던 이쪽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겠습니다. 손톱으로 잘 눌러주고 다시 펼칩니다. 그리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양쪽에서 이번에도 문접기를 하겠습니다. 자, 잘 다려주고요. 자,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펼쳐볼게요. 자, 자, 여러분들 이렇게 되었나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옆으로 네 칸, 아래로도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모두 열여섯 칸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연습한 곧은 선 긋기로 예쁜 작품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이 하고 싶은 선으로 가지고 색연필로 혹은 크레파스로 첫 번째 칸을 세로선을 긋겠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그어주면 훨씬 예쁘겠죠? 자, 첫 번째 칸이 완성되었고, 자, 다른 색을 골라서 이렇게. 자, 이 두 번째 칸은 자, 세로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옆으로 가로선을 긋겠습니다. 자, 천천히 곧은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떻게, 자, 네, 맞아요. 세로선을 긋습니다. 세로선을 그어볼게요. 자, 천천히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는 네, 맞아요. 가로선을 그을 차례겠죠? 네, 가로로 옆으로, 옆으로 곧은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이 완성되고, 자, 두 번째 줄을 할 때는 자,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칸 세로로 선을 그었죠? 이번에는 이 아래쪽은 이렇게 가로로 긋겠습니다. 자, 가로선을 그어볼게요. 그럼 여기는 네, 세로선이 되겠죠? 세로선. 짜잔! 이런 작품이 완성됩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